이 기계만 이용하면 원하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저걸로 할게요. 와, 이게 되네.
저걸로 해주세요. 아싸!
전 이걸로.
전 이거요.
갑자기 머리가.
갑자기 몸이 왜 이러는 겁니까?
일시적인 오류입니다. 다시 해보세요.
에, 믿어도 되는 건가?
이건 내가 원했던 다이어트가 아니야.
뭐, 뭐야? 쥬비스?
뭐지? 쥬비스 다이어트? 그래, 이제 쥬비스로 시작하자.
쉽게 얻은 결과는 쉽게 무너집니다. 쥬비스는 당신의 몸을 이해하고 근본적인 문제부터 해결합니다. 당신만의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찾아보세요. 쥬비스 다이어트.